오늘은 사워도우 스타터로 글루텐프리 올리브 and garlic bread 만들어 볼게요. 먼저 르방을 1차로 밥을 주고 2차로 밥을 줍니다. 르방이 다 부풀었으면 이제 액체류 계량해 줄게요. 따뜻한 물, 올리브 오일, 꿀, 당밀, 차전자피 넣고 섞어줄게요. 이제 가루류 계량해 줄게요. 볼에 메밀가루, 현미가루, 기장가루, 수수가루, 전분, 소금을 넣어주고 잘 섞어줄게요. 이제 가루류와 액체류를 합체해줍니다. 핸드믹서로 잘 섞어준 다음 올리브와 마늘을 넣고 섞어줍니다. 반죽을 하나로 잘 뭉쳐준 뒤 30분 정도 실온 발효시켜주고 밤 동안 냉장고에서 저온 발효시켜줄게요. 다음날 30분 전에 냉장고에서 미리 꺼내둔 반죽을 치대줍니다. 쌀가루를 뿌려 준비한 볼에 넣고 실온 발효시켜줄게요. 반죽이 스펀지 같은 느낌이 나면 오븐이 예열될 동안 냉장고에 넣어주고 예열이 끝나면 반죽에 쌀가루를 뿌리고 스코어를 해줍니다. 예열된 무쇠 냄비에 넣고 뚜껑 닫고 25분, 뚜껑 열고 35분 구워주면 완성! 저의 최애 사워도우 bread로 등극했어요.